너무 행복하네요. 아.
잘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오늘은 중랑 동부시장에 있는 동부순댓국에 왔어요. 해장이 시급하여서 순댓국을 찾아 헤매이다가 들어오게 됐는데 벌써 17년이나 장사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참이슬 오리지널 마실게요. 좋아요. 간도 안 했는데, 아직 간도 안 했는데 와, 엄청 깊어요, 순댓국이. 와, 아니 우연히 들어왔는데 이렇게 찐맛집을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저 너무 힘든 하루였거든요. 이렇게 위로를 받네요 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건 다 우리 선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고추를 좀 넣을게요. 네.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면은 편육이랑 머릿고기 이렇게 반반으로 해주시기도 하신다고 하셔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머릿고기도 직접 하시고 편육도 직접 누르신다고 하셔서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꼭 먹어야 돼요. 그쵸? 꼭! 저는 밥을 좀 말 거기 때문에 새우젓을 조금 넣었어요. 밥 찰기 봐요. <laughs> 밥 찰기 봐요. 고기 양 봐요. 와. 고기 양 봐요. 밥을 좀 말게요. 헉, 밥 진짜 쌀 진짜 좋은 거 쓰시는구나. 와, 딱 푸는데 찰기가 달라요. 밥알을 좀 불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흰쌀밥에 김치. 감사합니다.
해서 싸서
네. 와, 맛있겠다.
새우젓 하나씩 올려가지고.
네.
네.
우와.
오늘 먹을 복 터졌어요. 오늘 하루가 유난히 길었어요. 이런 보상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새우젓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편육 먼저 먹어볼게요. 편육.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원래 편육 10,000원, 머릿고기 10,000원 이렇게 하시는데 독자 드리면 이렇게 반반씩 해가지고 이렇게 주셔요. 머릿고기도 먹어볼게요. 머릿고기. 아. 잡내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고 식감도 너무 좋아요. 순대. 순대는 순대국. 순대 엄청 쫄깃쫄깃해요. 와. 머릿고기랑 편육이랑 같이 먹을까요? 새우젓 올려가지고. 이렇게 짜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사장님.
네.
저 이렇게 맛있는 편육 진짜 처음 먹어봐요.
네, 우리가 직접 하는 거예요. 기름기 다 빼고.
맛있는 편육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너무 맛있다. 들깨 안 넣었어요. 들깨. 와. 내가 왠지 술이 들겠다. 솔직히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이 될 것 같은데요. 편육이 진짜 미쳤어요. 편육이. 순대가 진짜 쫄깃쫄깃해요. 원래 순대가 이렇게 다 납품해서 받는 거라서 퀄리티가 거의 비슷비슷한데 여기는 진짜 특별하게 쫄깃쫄깃해요.
맛있어. 미쳤어.
자랑을 더 해야지. 김치도 내가 다 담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갖고 제가 김치를 계속 먹고 있었어요.
예.
김치 너무 맛있더라고요.
내가 다, 우리는 김치를 다 담아서 써요. 항상. 사서 써보질 않아서.
김치가 왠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예.
쌀도 좋은 거 쓰시죠? 쌀이 찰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 자랑하고 싶어서 김치 얘기.
<laughs> 아, 이거 여기다 싸 드시는구나.
예.
이렇게.
머릿고기를 김치에 싸서.
아, 머릿고기를 이렇게 김치에다가 싸서 먹으면은 그렇게 맛있대요, 선생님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서 김치 싸 드시는구나.
예, 예, 예.
아, 머릿고기 진짜 맛있어. 저 원래 지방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머릿고기는 김치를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laughs> 저 오늘 되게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힘들었는데 지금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저도 언젠가 진짜 찐으로 유명해져서 이렇게 좋은 음식 만드시는 분들, 진짜 맛있는 음식, 정성 가득한 음식 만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 소개해드릴 수 있고 조금 영향력이 생겼으면 너무 좋겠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짠! 해줘. 아이고.
머릿고기 이렇게 김치에 싸가지고. 분명 사장님께서 이거 다 혼자 못 먹을 거라고 하셨는데 곧 끝나요? 편육, 집게, 편육.
적당히만 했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씨가 잘 드시네. 아니, 당황해서 얼마 안 먹을 것 같아서 나는 해주면서도 걱정을 한 거야.
네.
이제 싸드려야 되겠다.
<laughs> 아, 근데 저 이렇게까지 안 먹어요, 원래.
아유, 잘 드셔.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침에 또 7시에 나오니까. 고기 삶아야 되니까 7시에. 점심 장사부터 하니까.
17년 동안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 다른 데서 또 식당 했었어요. 소곱창 전골. 쓰는 생각인데 이게 손금 모아고 칼을 쓰는 거지.
많은 걸 반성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맛있어.
두고 칼을 못 들겠어.
사장님들 여기 꼭 오시면은 편육은 꼭 드셔보셔야 돼요. 편육 완전 강추. 왕왕왕왕 강추. 다시 끓여주셔가지고 엄청 걸쭉해졌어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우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막잔하겠습니다. 벌써 막잔이에요. 아유. 중랑 동부시장에서 동부순댓국에서 너무 맛있는 존경하는 음식들을 만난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걸 보고 듣고 맛보고 느끼고 즐기고 가는 식당이었습니다. 순댓국도 맛있고 머릿고기도 맛있고 편육도 진짜 맛있고요. 직접 만드시니까요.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 사장님 부부의 얼굴 한번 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저 온화하시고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다정하신 분들을 오늘 저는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너무 오늘 행복한 시간 보냈고요. 저는 막잔하고 편육 먹고 이거 끝내고 그리고 갈게요. 선생님들. 고단한 만큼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 선생님들도 감사합니다. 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안 해주셔도 돼요. 여기 한번 오셔서 식사 한번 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맛있는 안주로 만나요. 안녕. 아니고 이것이 참이슬 오리지널이지요. 편육. 편육 진짜 제가 먹어본 편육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이 김치를 머릿고기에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냥 항상 딱 여기에다가 이걸 순대국 먼저 선택해주세요. 딱 이렇게 딱 찍어갖고.
너무 맛있던데요?
지금 다 드셨어.
저 이거 다 먹었어요.
나 걱정했어요.
<laughs> 여기 이거 다 먹었어요.
머릿고기라도 시키셔가지고. 그래야 식사를 아우 나 처음부터 시키셔서 아우 다 못 드세요. 그것만 드세요. 이거 찍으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아우 못 드시면 이따 싸드릴게요. 그랬는데 다 드셨어.
네, 맞아요. <laughs> 저도 다 먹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근데 너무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러게 말이야. 예. 내가 또 자랑을 했지. 김치 싸서 드세요. 내가 김치도 내가 담는 거니까.
네. 근데 김치뿐만 아니라 쌀도 그렇고 어느 것 하나 정성이 안 들어간 음식이 없어요.
아무튼 맛있게 드시니까 좋네요.
아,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예. 예.
너무 행복한 식사였습니다.
<laughs>
쑥스럽네요.
이제 유튜브 나와서 손님 많아지면 어떡해요?
아, 아직 그 정도 아니에요. <laughs> 아직 그 정도 아니에요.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조기 마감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